송은창 의원님, 지금 TBS가 이제 폐고 위기입니다. TBS 직원들 이제 1년 넘 동안 월급을 한 푼도 못 받고 있죠?
네, 맞습니다.
지금 TBS 오 시장께서는 뭐 TBS 하루빨리 문 닫김을 바란다라는 그런 태도를 보인다는 이렇게 평가가 있는데, 지금 TBS 이사의 서울시 홍보기획관과 재정기획관이 있죠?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사로 있는데 오 시장께서 TBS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소통하거나 TBS와 직원들의 고충을 듣는다거나 실질적인 노력이 있었나요? 그리고 TBS 살릴 의지가 있는 건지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려는 뭐 그런 태도가 있는지 그 종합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.
오세훈 시장을 단 한 번도 직원들과 직접 소통한 적 없고요. 전 국감장에서 지금 두 번째 뵙는 겁니다. 당연직 이사들도 한 번도 뵌 적 없고 TBS 상황이나 구성원들의 의견 청취를 한 적도 없습니다. 서울시는 문제 해결보다 책임 축소에 좀 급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
시장님, 그 행안 저 보니까 저기 강양구 TBS 대표 대리 아세요?
네, 이름은 들었습니다.
엊그저께 그 과방위 국감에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. 민영화 얘기를 하고 서울시 관계자가 용산에 가 상의한다. 오세훈 시장이 민영화 컨펌을 했다. 방통위가 정관 승인 안 하니 뭐 이렇게 뭐 행안부를 움직인다. 그리고 기업 부영 대표와 미팅이 있다. 요 내용 알고 계십니까?
그 디테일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.
혹시 그 대통령실이나 행안부와 이게 TBS 출연기관 해제 관련해 긴밀히 협의했나요?
그렇지 않을 겁니다.
혹시 행안부가 처음에 정관 때문에 방통위나 이런 쪽이 안 돼가지고 해제가 안 되고 나서 행안부가 8월 달에 법률 자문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서울시가 행안부에 해제 요청을 하고 바로 행안부에서 해제를 했는데 그 내용을 알고 계십니까?
그 구체적인 절차에는 저는 그 당시에 보고받은 바가 없습니다.
행안부 장관이 지난 국감에서 제 질의에 TBS 출연기관 해제 과정은 비정상적이다. 그래서 정상화하겠다고 했는데 만약 정상화되면 협조할 의향이 있나요?
정상화 절차를 지켜보면서 거기에 유연하게 대처할 생각입니다.
네. TBS 공영방송, 일단 공영방송으로서 정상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, 시장님?
이미 지금 지정 해제는 됐고 다시 일을 하려면은 아마 방통위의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야지 되고 그리고 TBS의 경영 상황이 정상화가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
시장님, 행안부에서 출연기관 해제를 다 정상화를 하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세요.
절차가 진행되면 저는 사실 TBS를 끝까지 지정 해제하는데 동의했던 입장이 아닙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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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데 왜 여기까지 이렇게 사태가 악화가 된 건가요?
거기에 뭐 다 아실 테고요. 하여튼
직원들이 1년 동안 급여를 못 받고 사생결단식으로 저렇게 있는데 약간 안타깝지 않으세요?
그건 뭐 결과 안타깝죠. 그런데 제가 21년 봄에 시장이 되고 난 다음에 한 1년 반 정도의 충분한 시간을 주고 방송이 객관적이고 공정한 교통방송 본연으로서의 이 방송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줬습니다.
만나보고 고충을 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, 알겠습니다. 송지연 거기 우리 위원장님 거기는 TBS 정상화 위해서 서울시가 당장 해야 할 최소한의 조치, 그리고 행안부가 해제 조치하는 거를 이제 철회를 한다, 정상화한다 그러면 어떻게 TBS 측에서는 어떤 지금 계획이나 또 당부할 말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.
일단 1년 반 동안 뭘 했냐고 하시는데 그때 저희 인건비밖에 없었고 제작비가 없었습니다. 전혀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가내수공업 형식으로 방송을 만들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서울시가 출연기관 해제 철회와 재정지원 복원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건 정치가 아니라 행정입니다. 오세훈 시장이 잘못을 인정하고 시민 앞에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35년 된 공영방송 이렇게 무참하게 짓밟고 없애는 거 아닌 것 같습니다. TBS를 시민의 방송으로 되돌린 게 첫걸음이고요. 네, 이렇게 되면 어떤 언론도 안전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
네.